동덕여대가 학생들의 인격을 무시했다면 당연히 자녀들을 학교에 보내면 안 되겠죠. 안녕하세요. 형사전문변호사 안성열입니다. 오늘 보도를 제가 좀 늦게 확인했는데 동덕여대 재학생 아버님께서 쓰신 글이 대자보에 붙은 기사가 있더라고요. 우리 학생들의 인격을 무시하는 학교에 내 아이를 보낼 수 없습니다. 이렇게 글을 쓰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중대한 사안에 대해 설문조사나 투표도 하지 않고 통보받듯이 알게 된 상황이 잘 이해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물파손을 명분으로 손해배상 청구라고 고소까지 진행하는 등 압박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대해서 대부분 비판하는 내용들이에요. 학교가 잘못했다 이런 내용들인데, 그래서 끝에는 학생들을 생각하지 않고 적대시하는 학교에 더 이상 딸아이를 다니도록 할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아버님 입장에서는 쓰실 수 있는 글이죠. 하지만 학교에 더 이상 자녀들을 못 보내신 한이 있어도 이미 성인으로서 자녀들이 하신 잘못된 행위들이 있잖아요. 기물 파손하고 라카칠하고 수업 방해하고 졸업 연주회 못하게 하고, 그래서 형사고소가 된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형사고소가 돼서 진행이 되면 형사고소의 그 결과에 따라서 민사소송도 진행이 될 거거든요. 형사고소보다는 아마도 책임질 사람이 늘어날 거예요. 민사 손해배상은 형사랑 좀 다르기 때문에. 학교에 대해 선택권한 학생이 있죠. 하지만 책임은 지고 떠나야죠. 성인이니까. 그리고 정말 막대한 피해를 줬으니까. 너무 많이 찍혔잖아요. 여러 가지 증거들이 CCTV에도 찍히고 목격한 사람도 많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무작정 학교가 잘못했다. 학교는 학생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학생들이 안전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학업에 열중할 수 있기를 학생들의 안전과 안위를 조금이나마 이해하고 해결하려는 마음을 나눠달라 이렇게 고대한다. 그런데 위험한 상황을 초래한 거는 학생들 아닌가. 일부 학생들이겠죠. 모든 동덕여대 학생들이 동일하진 않았을 거고 주도자들이 있었을 텐데, 최소한 학교만 비난할 게 아니라 본인들이 사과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그 다음에 학교에 대해서 비판할 건 비판해야죠. 무작정 학교가 잘못했다 하면 지금 여론도 이렇게 안 좋은데 누가 학생들 편을 들어줄까요? 그리고 추후에 만약에 민사소송 제기되면 어떻게 책임지실 건가요? 50억 다 물어내실 거예요? 제가 숱하게 얘기했지만 사과를 하고 대화를 하세요. 이 대자보가 어떻게 언론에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학교를 비난해봤자 더 커질 뿐이에요. 손해배상이 더 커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합의를 하려는 마음이 학교가 있어도 사실은 합의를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떠날 때 떠나더라도 책임은 지고 떠나라. 성인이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를 일으키기까지 일으켰고 다른 동덕 학우들이나 그다음에 후배들 학교에도 막대한 피해를 끼쳤으면 떠나실 분은 그렇게 책임을 지고 떠나세요. 이상입니다.